자, 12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Fx가 3분의 2x 플러스 1이고, 자, gx는 무엇인지 안 가르쳐 준 상태에서 g 합성 fx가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래요. 자, 그러면 g 괄호 fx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라고 쓰고, 자, fx 자리에 g 3분의 2x 플러스 1이라고 쓰고, 우변은 그대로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라고 씁니다. 자, 여기서 지금 구하라는 게 뭐냐면 G3을 구하라고 했어요. G3을. 그런데 GX를 구하려면 어떻게 구해야 되냐면 GX를 자, 3분의 2x 플러스 1을 t라고 놓고 자, 얘 우변으로 넘기면 2x 플러스 1은 3t. 자, 얘를 우변으로 넘기면 2x는 3t 마이너스 1. 자, 양변을 2로 나누면 x는 2분의 3t 마이너스 1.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자, x는 2분의 3t 마이너스 1. X자리에 바로 3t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바로 이 전체 식의 값이 t가 된다는 이야기야. 자, 그러면 x자리에 2x 자리에 2분의 3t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g 괄호 안이 뭐가 되냐면 t가 되고, 우변은 동시에 x자리에 2분의 3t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자, 마이너스 2 곱하기 2분의 3t 마이너스 1 더하기 1에서 이 2와 2가 약분돼서 없어지고 다시 gt를 쓰면 자, 마이너스를 분배 법칙 해주면 마이너스 3t 플러스 1 플러스 1이 돼서 자, gt는 마이너스 3t 플러스 2가 됩니다. 자, g3은 t 자리에 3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9 플러스 2가 돼서 바로 마이너스 7이 정답입니다. 이 문제는 익숙할 때까지 한 두세 번 정도 풀어준다고 생각하고 문제를 봐야 돼요.